지금 대한민국에 우리나라 말로 된 바이러스에 대한 외국 교과서 번역한 거 말고 우리나라 사람이 쓰는 바이러스에 대한 딱 핵심적인 책은 진짜 한 두서너 권밖에 없습니다. 거의 없다 보시면 됩니다. 근데 이 생의학 책에 챕터 하나가 들어있습니다. 바이러스. 항상 저는 생물학 공부하는 방법, 생물학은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 이걸 읽어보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생명진화의 단계, 그 다음에 광합성과 호흡 올려봐요. 자, 그 다음에 지질과 생체막, 그 다음에 디엔에이에서 단백질 합성. 요게 하이라이트입니다. 요거 거의 한 오십 페이지 정도 되는 요거, 요거만 깡리 암기를 해보시면 거의 분자세포 생물학 사 학년 수준까지 그냥 들어가 버립니다. 예, 그 이상 들어갈 수가 있어요. 요거. 그 다음에 티씨에이 캘, 개인적 전문적인 책입니다. 거의 교과서입니다, 이거는. 그 다음에 후성 유전학. 이것도 하이라이트입니다. 대한민국의 후성 유전학 교과서는 카이스트 교수가 썼는 책이 한 권이 있습니다. 교과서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웬만한 책 거의 없습니다. 근데 요거 후성 유전학을 딱 그 핵심만, 에센스만 요거 한 오십 페이지 요약해놨습니다. 요거 보시면 되고. 그래서 보시면 바이러스와 박테리아, 그 다음에 식물과 셀룰로즈, 이게 마지막입니다. 자, 바, 바이러스 요 챕터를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바이러스와 박테리아 잘 보세요. 지금 하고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 무슨 바이러스라고 했어요? 자, 따라 알엔에이 타입. 이게 좀 무슨 말인지 모를 거예요. 바이러스 핵심 이야기입니다. 알엔에이 타입, 디엔에이 타입, reverse 알엔에이 타입 뭐 이런 건 분류를 합니다. 그 요 책을 읽어보시면 그게 뭔가가 상세히 나와 있습니다. 자, 보세요. 디엔에이하고 단백질 요 재료들은 이 어리석은 이 세포들이 다 제공을 합니다. 그래서 요거 두 개를 쭉 올라 결합을 하면서 요 세포막을 갖고 퐁 하고 빠져나왔고 또 바이러스가 됩니다. 됐죠? 금방 이해되죠? 음, 보시면 이해됩니다. 이거. 어려운 게 아니고. 이 과정이 계속 퐁당 빠져갖고 자기 여러 마리 또 만들어 폭 빠져나오는 거. 이 과정입니다. 이 가면. 자, 그 다음. 자, 요 과정 보세요. 요 과정, 요게 지금 후성 유전학인데 지금 요즘 하도 이슈인데 요 논문에 있는 걸 제가 그대로 인용해 놓은 그림입니다. 여기서 보시면 요 디엔에이를 혹은 알엔에이를 요로 삽입합니다. 요 박테리아에다가 바이러스가 탁 착륙하면 요 꽁무니를 해갖고 요걸 또 삽입하면 이 안에 이렇게 복잡한 과정이 일어납니다. 일어나면 결국은 요게 대량으로 다시 만들어지는 겁니다. 그 과정입니다.